다음 종목은, 네, 다음 종목은, 야, 오킨스전자입니다. 오킨스전자. 제가 그 단톡방에다가 말씀드렸죠? 뭐뭐 전자들, 네, 잘 보라 했는데, 오킨스전자가, 아이고, 뭐야, 잘 안 보인다. 이야, 이거 대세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 왜 말씀을 안 해주세요? 네. 자, 이런 게 걸려야 되는데, 여러분. 네, 네. 자, 그래서 6월 19일 날, 그리고 이게 세 번이나 떴습니다. 이게 지금, 아유, 보이지도 않네. 네. 여기 6월 26일 날, 그리고 최근에 7월 3일 날, 7월 초에도 떴죠? 그리고 제가 단톡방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오킨스전자. 야, 이거 얼마나 상승한 거예요? 제가 4,000원 할 때, 뭐, 아무튼 4,000원에서 놀 때 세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있고요. 4,000원짜리가 지금 7,000원, 뭐, 8,000원 찍었네? 100% 갔네? 예, 이런 걸 왜 놓치십니까? <laughs> 저도 뭐 매수를 안 했지. 저 매수했어요. 저 오킨스전자. 예. 저 오킨스전자 매수했어요. 매수해가지고 저번에, 어저께, 다 수익 실현했습니다. 근데 몇 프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 그거는 단톡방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렇게 아무튼 오킨스전자가 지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을 한다. 그래서 제가 단톡방에도 말씀드렸죠. 야, 이 무지개 상승하는 거를 우리 단톡방 분들이 먹으신 분이 없네요. 아, 아쉽습니다. 네, 다 이거 영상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세 번이나 뜬, 야, 근데 또 이게 네 번째 뜨네. 고점권에서. 야, 이거는 신고가예요 또? 야, 그 신고가네. 신고로 가네, 신고로. 아, 이거 주봉으로 다 흐름 보여. 야, 이거 뭐야. 2017년부터 이게 주가가 이게 상장, 야, 이게 신규 상장주네. 신규 상장주인데 상장 초기에 2만원짜리를 쫙 찍었던 종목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이후로 대세 하락을 했어요. 응? 대세 하락을 했고 약간 요 자리에서 좀 놀다가, 네, 하락을 했죠. 그래서 2017년도부터 2,000원, 2,500원짜리에서 6,000원짜리, 2,500원에서 6,000원짜리, 뭐 아무튼 3,000원에서 뭐 6,000원짜리, 요 자리에서 계속 에너지를 모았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조만간 뭔가, 네, 주봉의 흐름상 뭔가, 야, 돌파했잖아요. 5,900원 돌파하니까 그냥 급등이 나오잖아요. 네, 지금 이제 다음 자리는 이제 9,000원짜리고요. 요 자리를 또 하면은 이제 이건 이제 2만원짜리 보러 가는 거죠. 지금 왜냐면 2017년, 1년, 2년, 3년, 4년, 4년 동안 또 에너지를 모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전고점을 이제 가는 거죠. 그러면 먹을거리가, 네, 100, 예, 300% 나옵니다. 300%. 오킨스전자 뭐 좋은 소식 있나요? 뭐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 다 이제, 야, 이게 아름다운 무지개 일봉상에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죠. 그러나 고점 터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에너지는 강하다. 이건 또 그리고 신고가다. 신고가는 고수의 영역. 이건 신고가는 급등 급락을 막 지맘대로 합니다. 그리고 신고가는 뭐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지맘대로 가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데 무지개 뜨는 거는 끝까지 먹어야 된다. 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분봉을 한번 볼까요? 야, 120 분봉상에서 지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고 있죠. 고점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하락의 기운이 클 수 있는데 아무튼, 네.
네, 뭐 아무튼 5,800원 요 자리에서 또 하락을 하더라도 예, 좀 밀리더라도 요 자리에서 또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예, 아니면 확 밀린다면 일단 잘랐다가 뭐 한 4,000원으로 또 한번 내려오면 여기서 반등을 뭐 아무튼 제가 매매를 조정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주가 흐름을 한번 중요한 가격 구간이 이렇게 보인다. 예, 6,500원짜리 일봉상 6,500원짜리가 이제 중요해졌습니다. 고점권이기 때문에 또 조심해야 되고, 그러나 에너지는 강하다. 그리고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고 있다. 무지개 뜨는 종목은 끝까지 먹어야 된다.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제가 또 계속 하니까, 네, 시청자 수가 쭉쭉, 네, 다 집에 가십니다. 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홈센타 홀딩스입니다. 아유, 홈센타 홀딩스. 네. 그러니까 7월 20일 날, 네, 츌이 강세 종목입니다. 네, 네, 강세 종목이죠? 네, 아유, 이게 지금 그 이후로 주가로는 봅시다. 그냥 주구장창 상승했네. 그리고선 오늘, 네, 이게 12%, 네, 12%까지 찍는 상승을 했습니다. 야, 이거, 네, 다 말씀드렸어요. 네, 영상. 에너지 잘 모았죠, 지금? 4월 때부터. 네. 3중바닥입니다. 3중바닥. 그리고 올라갈 자리만 남았다. 네, 요런 추세로 가면 좋을 텐데. 네, 아무튼. 그러면 1,800원짜리 이제 뭐 보러 가는 형국인가요? 아무튼. 야, 괜찮은데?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네. 네, 주가 흐름 한번 홈센타 계속 뜨죠? 네. 아, 120봉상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고점 신호가 뜨기 때문에 약간 밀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밀리더라도 뭐 요 구간을 좀 지켜주는 선에서 또 에너지를 모으고 이렇게 상승을 한다던가, 아무튼 뭐, 네, 그러니까 약간 위에 매물이 있네요. 네. 매물이 좀 보이죠? 네, 아무튼 중요 가격선을 체크하셔가지고 한번 주가 흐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홈센타 홀딩스 뭐 좋은 소식 있나요? 네, 그렇죠? 츌이가 말씀드리죠. 츌이가 일봉이든 분봉이든 한 달 반 이상 에너지를 모으면 주가는 확률적으로 상승의 확률이 높다. 확률적으로 뭐 아닐 수도 있지만은, 네, 그 지금 4월 달부터 지금 5월, 6월, 7월, 네, 3개월간 에너지를 모았습니다. 그리고선 오늘 돌파 양봉이 나왔어요. 이건 좋은 신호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1,200원, 1,300원짜리가 이제 중요해집니다. 밀리더라도 이 자리를 지켜주는 선에서 또 에너지를 모으면 이게 하여튼 이게 먹을거리가 상당하다 말씀드렸어요. 30% 정도 나옵니다. 아무튼 뭐, 어이구야, 뭐야? 뭐예요?
<laughs> 뭐예요 이게? 킴지킹님 안녕하세요. 저는 우연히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관종으로 넣었던 종목도 다 상승하고 좋더라고요. 라이브는 처음 봤는데 멋지네요. 관종으로 넣었던 종목들 다 상승해서 뭐 수익 좀 내신 거예요? 수익 내고 이렇게, 어이구, 저 이거 처음 받아보는 거예요. 이게 슈퍼챗이라고 하더라고요. 어휴, 무슨 한 5,000원만 주시지. 이게 잘못 주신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이거, 네. 네, 아, 그렇죠. 다이토고님이 제 성향을 잘 알고 있죠. 첫 번째 하시는 분은 진짜 사심이 없는 초기, 첫 번째. 네, 그런 걸 제가 좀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요. 이거 캡처해 놔야겠다. 예, 사진 찍어 놔야겠다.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네, 잘 제가 사진 찍는, 지금 모니터 사진 찍는, 예, 여기, 예, 모니터 사진 찍는 요 찰칵 소리 들으셨나요? 네. 김직행님, 지금 보고 계신가요? 집에 가셨나요? 네. 아유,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뭐 좋은 건데, 수익을 좀 내시고 저한테 뭐 이렇게 큰 금액을 뭐 쏴주시는 거예요? 아유, 저 이거 유명해질 필요도 없고, 네, 보는 사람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 그게. 그리고 저는 그렇게 실력이 뭐, 네, 저는 전문가 아닙니다. 김직행님처럼 똑같은 개미 투자자예요. 네. 네, 찰칵했습니다. 찰칵. 네, 그래서, 그러니까요. 근데 아무튼 너무 큰 금액이고, 수익을 좀 내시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런데 뭐 수익도 안 내시고 뭐 괜히 주실 필요 없어요. 저 뭐 돈 없는 사람 아닙니다. <laughs> 돈 벌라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아니, 아무튼, 아, 고맙습니다. 이거 제가 아무튼 슈퍼챗이든 우리 또 단톡방 후원분들이든 후원금이든 잘 정립을 해가지고 나중에 좋은 데 쓰도록. 그러니까요, 우리 첫 번째로 우리 아무튼 구독자님들, 후원, 네, 단톡방 가족분들을 위해서 먼저 쓰고 또 사회 뭐 공헌하고 뭐 그런 쪽으로 제가 잘 정립을 해 놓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아유, 이렇게 감사하네. 김직행님은 저 네이버 카페 있거든요. 그 카페에 가입하시고 또 단톡방도 들어오시고 그러세요. 네. 아니면 뭐 그런 게 불편하시면 그냥 아무튼, 네, 그냥 유튜브 영상 제가 계속 올릴 테니까 잘 시청해 주시면 제가 고맙죠. 네, 아무튼 뭐 하다가 이랬죠? 네, 그럼 홈센타홀딩스, 네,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네. 네, 분봉으로 아무튼, 예, 분봉으로 체크했죠. 그래서 네, 약간 매물이 이제 보이는데 요 매물은 아무튼 저기 한번 잘 체크를 하셔서 주가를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 예, 다음 종목은